안녕하세요, 파이리입니다. 부모님과 의견이 달라서 대립하거나 조금 서먹서먹할 때 있지 않아요? 특히 서로 더 민감해지는 주제는 나의 진로? 그럴 땐 지금까지 저는 저의 삶에 대해 부모님과 의견 차이로 대립한 적이 없었어요. 그 비결은? 그냥 부모님 의견에 다 따랐던 거죠. 내 생각은 조금 다르더라도 부모님 의견에 따랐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한 적 있듯이 지금까지 저는 내가 아닌 착한 딸이라는 역할로 살아오고 있었거든요. 부모님과 대립하게 되었을 때의 상황을 견딜 마음의 힘이 없었고 또 부모님을 실망시키고 걱정하게 만드는 게 제 스스로도 마음이 너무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나 잘 되라고 하시는 말씀이겠지. 내가 행복해지는 길을 알려주시는 거겠지. 엄마 아빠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나는 겪지 말라고. 이렇게 자기 합리화 아닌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부모님의 선택에 따라왔어요. 그런데 요즘 상담도 하고 나에 대한 공부도 좀 하면서 마음의 힘이 좀 생겼는지 부모님의 의견과 좀 다른, 아니 사실 좀 많이 다른 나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좀 대립이랄까? 좀 서먹서먹한 상태가 된 것 같아요. 부모님도 좀 당황스러우실 것 같아요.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는데 하면서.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내 의견을 좀 더 논리정연하게 잘 말해서 부모님을 설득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럴 때 포인트랄까? 컨셉은 좀 뺀질뺀질함? 플러스 애교? 너무 백분 토론처럼은 말고요. 몇 년 있다가 내가 선택한 이 일이 잘 안 되면 후회할 수도 있겠죠. 맞아요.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후회도 한번 하지 않고 시행착오도 한번 없이 사는 게 진짜 제 인생일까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엄마 아빠 인생을 내가 사는 게 아닐까요? 후회, 시행착오 하나하나 쌓아가는 게 진짜 소중한 내 인생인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실패를 한번 해보고서 깨달았어요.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실패는 없다는 걸요. 저는 이번 실패로 정말 많은 걸 얻었고 깨달았고 느꼈어요. 이 실패가 내 삶의 전환점이라 느껴질 정도로. 그래서 이젠 실패가 그렇게 두렵지 않아요.
결국 똑같은 목적지에 도달한다 해도 고속도로를 달려간 거랑 이런저런 과정을 거쳐서 도달한 거랑 다르다는 걸 이젠 알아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현명한 선택이라 제시한 그 길을 따라간다고 해서 내가 행복할지 잘 모르겠어요. 엄마 아빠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삶이 나에게도 진짜 행복하게 느껴지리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저는 이 일이 생각대로 잘 되지 않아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이 길을 가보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가 훨씬 더 클 것 같아요. 어리석은 선택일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현명하게만 살고 싶진 않아요. 좀 어리석게도 살아보고 싶어요. 저는 아직 20대인걸요? 20대와 50대가 똑같은 생각과 선택을 하는 게 더 소름 아니에요? 20대랑 50대가 똑같은 생각과 선택을 하는 건 젊음에 대한 모욕 아닐까요? 그러기엔 내 젊음이 너무 아파요. 이런 선택 지금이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50대가 되면 아마 하라고 해도 안 할걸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 <laughs> 저에게 설득되셨나요? 아직 아닌가요? 제가 부모님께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오늘 말씀드리러 갑니다. 연습해 본 거예요. 이제 만반의 준비를 끝냈어요. 부모님이 과연 설득당해 주실까요? 곧 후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